안녕하세요. 구름도사 일운 홍진보입니다. 오늘 시간은 주역 육효 시간으로 해봤습니다. 오늘의 주역 육효 시간 제목이 좀 무겁습니다. 2021 우리 지방자치단체 시장선거죠. 서울, 부산 재선거, 최악의 부정선거 일어나나? 일어날까? 일어난다? 일어나나? 로 제목을 해봤어요. 일어나나? 우리 지금 작년에 4.15 총선에서 그 부정선거가 그만큼 일어나서 온 국민들이 그 들고 일어나도 집권 여당인 더불어민주당에서 자기네들이 권력을 갖고 사법기관, 나라 그러니까 그 당정청을 다 꽉 잡고 있으니까 뭐 방법이 없잖아요. 뭐 그렇다면 우리 국민들이 그만큼 야 이거 좀 밝혀달라고 조사 좀 해달라고 아무리 불어주셔도 이 사람들은 니는 떠들어라. 우리는 우리가 그런 거에 조사할 일도 없고 관심도 없다. 제대로 된 나라라면 국민의 그 의심이 크고 관심을 갖는 그런 일에 대해서는 국가가 나서서 그것을 속 시원하게 국민들한테 이렇게 해명을 해줘야 될 의무가 있는 겁니다. 근데 우리나라는 이게 그렇지 못한다는 것이 그 사람들이 뭔가 이 범죄 행위에 연루가 돼 있으니까 그러지 하지 못했느냐 이런 생각을 갖고, 어쨌든 아무리 세월이 흐른다고 해도 부정선거는 밝혀져야 되는 겁니다. 이 세상은 아무리 거짓을 덮어서 영원한 비밀이라는 것이 없습니다. 언젠가는 그 비밀이 밝혀지게 되어 있는 것이고, 그 비밀이 밝혀져서 여기에 어마어마한 범죄 행위가 있고 국가 전복 행위가 있고 하면 거기에 응당한 처벌을 받아야 되는 것이 이 세상의 순리요 법칙인 것입니다. 근데 이제 그렇게 한 전처가 있는 사람들이에요. 전력, 전과가 있는 사람들이죠. 그러니까 그런 전력, 전주, 전과가 있는 사람들이 다시 한번 또 이렇게 최악의 부정선거를 만들어낼 수도 있지 않을까 우려를 아니할 수 없어요. 우려를. 왜? 해봤으니까. 도둑질도 해본 놈이 또 해보는 거예요. 처음에는 도둑질해서 쌀 한 대, 쌀 한 호 훔치고 조금 가서 쌀 한 마리 훔치고 나중에 쌀 한 가마, 나중에는 뭐 집채로 뭐 쌀 창고를 다 털게 되는 거죠. 점점 점점 늘어나는 겁니다.
자, 그리고 지금 이제 뭐 여론조사를 보더라도 뭐 서울의 오세훈 후보하고 박영선이 후보가 아주 여론조사에도 많이 차이가 나고, 부산도 마찬가지로 박형준이하고 김영춘이하고 많은 차이가 여론조사에서도 나온다고들 지금 이렇게 미디어 언론을 통해서 나오고 있네요. 그러다 보니 이 사람들이 살아야 될 거 아니야. 왜냐하면 범죄 집단이 자기네들이 이게 만약에 지게 되면 다 까발려지니까, 까발려지면 다 자기네들은 다 사형이야. 그러면 어떻게 목숨을 던져서라도 지켜야 될 거 아닙니까? 그런다면 뭔가 부정선거에 또 일을 만들지 않을까. 아주 심히 우려스러워서 제가 올해 그 육효점으로 이것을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여당이 술토가 여단입니다. 그리고 이 관은 대통령 자리는 공막 맞았고, 자, 형이 동에서 형 화출했어요. 인동 묘 화출, 묘 화출해서 묘술 합, 이렇게 해서 합. 근데 합이 묘가 뭐냐면 형이라는 게, 형은 뭐냐면 망하게 하는 귀신이라고 그랬죠. 형은. 자, 우리가 겁탈을 해갖고, 겁. 이게 겁탈을 겁자야. 재물을 겁탈하는 게 재물. 재물을 겁탈을 하고, 그 다음에 많은 사람 민심과 인심을 흉흉하게 만들고, 겁탈이라는 것은 뭐냐면 도적한테 있는 거예요. 도적. 도적이 남의 재물을 겁탈할 때. 그러니까는 이 도적이 뭐냐면 표를 겁탈당한다. 보면. 표를 겁탈당한다. 응? 겁탈을. 표가 이게 지금 현찰이 이게 진주야, 주옥이야, 표가. 표 한 장 한 장이 이건 뭐 진짜 하늘에서 떨어지는 다이아몬드 뭐 수정 뭐 금은 보석보다 이게 더 지금 더 중요한 거네. 근데 이게 겁탈할 겁자야. 이게 누가 있냐? 인묘화출 형동이야. 얘가 겁탈이 와서 여기에 여당을 지금 여기를 갖다가 했죠. 이게 참 엄청나게 재미있는 겁니다. 이게 뭐냐면 뭐, 이게 뭐 손이나 뭐 관이 와서 했으면 그래, 관이 와서 했으면 당연히 부정선거 확실하게 일어나지만 이 형이 나와서 해가지고 일단 이런 지하 부정선거 힘이란 힘을 다 쓰는데 다 뽀록납니다. 다 뽀록난 게 있어요. 이 형이라는 게 국민이야. 이게 1효, 2효, 네, 이게 국민이란 말이에요. 백성. 국민이야. 이 국민이 여기서 해가지고 눈 똑바로 뜨고 다 일어나가지고 요 묘술 앞으로 했으니까 자기네들 좋을 것 같지만 자기네들 표가 다 겁탈을 당하는 상황이죠. 근데 여기서 민주당에서, 더불어민주당에서 그 범죄를 저지르려고 한다. 그러면 이 관이 활동을 해야 돼. 관. 이 관이.
근데 관이 발동을 못해. 지금 공망을 맞을 힘이 없는데다가 이제 3월, 청명지는 3월이잖아, 거기. 4월 7일이니까. 진월에 토생금을 받잖아, 토생금을. 토생금을 받아가지고 범죄를 행위를 꾸며보긴 하지만 너무 약하고, 이 진이 응효와 월건 일대가 돼서, 월건 일대야. 월건 일대가 되다 보니까, 네, 월건 일대가 되다 보니까는 이 세효, 더불어민주당보다 야당인 국민의힘이 더 힘이 센 거야. 그리고 더불어민주당은 진술충을 해가지고 더불어민주당 여당이 다 깨져버리는 형국이야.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 도적의 산채가 이제 다 무너지는 형국이란 말이야. 도적의 산채가 이제 관군 토벌대고 와서 이제 정문을 때리고 들어오는데 정문을 치고 들어오는 게 이제 그 이제 도적의 산채, 더불어민주당 그 정문을 치고 이 진술충하고 치고 들어오는데, 이 도적의 산채 안에 있는 그 도적들이 이 수세로 열세로 몰리니까, 야, 우리가 지금 꾀를 내갖고 아니면 우리가 묘책을 써가지고 이 관을 통해서 이걸 엽기를 부정투표를 해서 엽기를 쳐보자. 지금 이렇게 이제 회의를 해갖고 나와. 근데 엽기를 해더라도 얘들이 엽기로 나올 수 있는 뭐가 있어야 돼. 나오려면은 말이 있어요. 기마부대가 있든지 뭐 옆으로 나올 그런 군인이나 뭐 병장기가 있었는데 그 병장기가 어떻게 돼? 조달을 못 받는 거야. 조달을 못 받는다는 것은 결국 이 진토가 생을 해도 거기까지 갈 수가 없어. 그러면 부정투표를 하려면 어떤 개인의 힘 하나가 되는 게 아니라 이게 당정청이 다 합이 맞아 떨어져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는 지금 우리 선거관리위원회부터 뭐 어떤 동사무소의 뭐 투표관리소라든가 거기 뭐 참관인이 다 합쳐져야 되는데 여기서 뻐그럭 뻐그럭 삐그덕 내는 거야. 이 사람들이 자기네 땅에는 기발한 묘책을 써갖고 이걸 부정투표를 해보려고 하는데 도움을 받아야 되는데 말이 오든 창이 오든 뭐 병장기가 오든 뭐 가려면 군사가 와야 되는데 그게 제 시간에 오지도 않고 나오질 않는 거야. 그 앞에 산채는 그냥 정면 공격에서 다 떨어져 나가는 거지. 산채는 토벌 때 중앙 부대가 그냥 산채 정문을 밀고 들어오니까 다 떨어져 나가는 게. 여기 어리버리하고 여기서 조금 뭐 이제 그 힘을 모아가지고 뒤에서 협공으로 뒤로 가가지고 여기 이제 그 국민의 저 힘을 이제 쳐보려고 가보지만 국민의 힘에 여기에서는 괴멸될 수밖에 없어요. 이게 형동이 인신충을 해가지고 괴멸되는 거야. 그러니까 더불어민주당의 이 부정선거의 이 작당 세력들이 움직여가지고 일어나지만 청룡의 인동에 이게 뭐냐, 국민들이 눈을 다 똑바로 뜨고 그걸 다 잡아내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개들이 아주 그 얍삽하게 아주 교활한 수법으로 뒤를 치고 들어오는 거를 국민들이 가서 먼저 알고 개들을 다 잡는 거지. 인신충. 인신충.
이 동요가 인신충이야. 인신충. 박살나는 게 여기 청와대 대통령까지 근데 거덜나게 생기는 거야. 여기까지 다 물고 들어가는 거지. 이 3월달 이 선거로 인해서 음력 3월, 그러니까 4월 7일인데 음력으로는 3월이지. 이 진월이 와가지고 이 진토가 진수충 여당을 때리고 대통령궁을 생을 받아서 얘가 공망이 맞아서도 어떻게 움직여 보려고 했는데 이 청룡인 이 동요가 인신충을 그냥 갖다 때려보고 그러니까 인사신 삼형으로 갔다 하니까 얘들이 인신충에 인사신 삼형으로 박살이 나는 거예요. 박살. 박살. 교활한 수법을 썼다가 박살이 나는 거예요. 그것도 누구냐면 자기네 같은 편한테 걸린다고 봐야 돼요. 요 사람들은 묘 화출됐으니까 자기네 편이 가서 표를 도와줄 거로 가지고 겁재가 들어왔으니까 겁탈, 표를 오히려 겁탈을 당하고 이 인목, 청룡의 인목이면은 올바른 국민들이, 올바른 백성들이 들고 나서 인신충을 때리는 그런 사태가 일어나니까 더불어민주당은 요번 선거로 인해서 더불어민주당이 잘못하면 존폐 기로에 설 수 있고 대통령이 뭐 하야돼야 된다 이런 얘기도 나올 수 있어요. 그러니까 얘들이 부정선거에 그 일을 벌리기만 하면, 안 벌리면 그나마 넘어가지만 얘들이 일을 벌리기만 하면 더불어민주당은 여기 진짜 더불어민주당이 완전히 와해 괴멸될 수 있고 문재인 대통령과 청와대 이 여기 다 옷 벗고 문재인 대통령은 진짜 그냥 뭐 쫓겨서 뭐 밤 뭐 자다 말고 빤스바람으로 도망을 가야 되는 이런 사태가 벌어질 수가 있다는 것이 이 쾌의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이 쾌는 제가 말씀드리지만 육충쾌라고 했어요. 육충쾌. 육충쾌는 매사불통이야. 자기네들이 무슨 겉모습 쓸 뺄서 되지도 않는 거야. 하늘에서도 반대를 하고 하늘이 다 막아서도 안 되는 거야. 니들이 도둑질하는 거 하늘이 먼저 다 알고 다 알려주는 거지. 육충쾌를 뭘 해? 육충쾌는 매사불통이야. 되는 일, 그 밑에 물이 거꾸로 가고 거꾸로 하늘이가 땅으로 가고 땅이 거꾸로 땅이 하늘로 가고 이렇게 되는 거니까 자기네 생각대로 쭉 반대로 간다는 것만 아시면 됩니다. 참 올해 아주 이 대단한 쾌가 나왔어요. 자, 부디 더불어민주당에서 그런 교활하게 범죄행위, 부정범죄 행위를 만들어내지 않기를 바라겠습니다. 불법 부정 투표를 하게 되면 그 부정행위로 더불어민주당은 완전히 괴멸이 되고 대통령도 야반도주를 할 수 있는, 빤스바람에 야반도주를 할 수 있는 그런 사태까지 갈 수 있다는 것을 이 좌파 세력들, 더불어민주당의 이 범죄인, 이런 산적, 이 산적, 그 산채에 있는 사람들이 아주 각 명심을 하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자, 요 제목, 2021년 지자체 서울, 부산 재선거 최악의 부정선거 일어나나 일어날까 였습니다. 어떻게 잘들 이해들 되셨나요? 자, 그럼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